오늘은 지하철 2호선 신도림역과 이어진 그 테크노마트 와봤습니다. 테크노마트 10층 보시면 food court가 있는데 여기 떡볶이가 괜찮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동그리 떡볶이, 네, 여기 갈 거예요. 엘리베이터 10층 누르시고 올라오시면 되고요. 여기 10층 가운데 골목에 보시면 이렇게 장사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여기 44호고요. 동그리 떡볶이 보이시죠? 메뉴판 보시면 생과일 주스를 같이 판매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세트 메뉴 중에 저는 이거 주문했습니다. 네, 이거 주문했고요. 주문하시게 되면 이제 바로 옆에서 생과일 주스 이렇게 갈아주시고, 옆에서는 이렇게 떡볶이랑 그리고 튀김 그리고 핫바 이렇게 보이시죠? 그리고 가게 한쪽은 이렇게 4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. 그리고 쟁반에 이렇게 포크랑 집에서 먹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고요. 떡볶이는 약간 검붉은 색깔을 띠고요. 그리고 밀떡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튀김은 직접 사오시는 것 같고요. 공장 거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떡볶이 특이한 점은 먹을 때 파인애플 맛이 나요. 이게 떡볶이 만드실 때 이제 설탕이나 물엿을 넣으시잖아요. 근데 여기는 떡볶이 만드실 때 파인애플을 갈아서 넣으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처음에는 거부감이 있을 법도 한데 먹다 보니까 참 오묘하게 잘 어울리는 맛이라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. 오늘은 떡볶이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서 올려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은 좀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